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이비씨뉴스입니다. 장미가 활짝 핀 오산 고인돌 공원에서 이십사일부터 구일간 장미축제가 열립니다. 이번 축제는 개막식을 시작으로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과 풍성한 먹거리 부스 등이 다채롭게 채워질 예정입니다. 이십사일 오산세교 고인돌 공원에서 이천이십오 년 오! 해피 장미빛 축제의 화려한 막이 올랐습니다.
네, 오산에서 어, 계절의 여왕 오월에 오! 해피 장미빛 축제 제일 회가 개최됐습니다. 어, 오산 지역 시민뿐만 아니라 지역에 있는 많은 주민들도 함께 동참하셔서 이 아름다운 어, 향기를 좀 맡으시고 만끽하시고 눈으로도 어, 또 코로도 아주 좋은 냄새와 어, 직접 볼 수 있는 그런 볼거리가 어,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올해가 첫 번째 이 장미빛 축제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있으면 두 번째가 있고 두 번째가 있으면 세 번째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 축제가 오산시 랜드마크 축제로 크게 그리고 성황리에 이루어질 거로 생각합니다.
이번 축제는 문화와 예술을 함께 즐길 수 있는 힐링의 장으로 공원 곳곳에 장미를 주제로 한 포토스팟과 산책코스 등이 꾸며졌습니다. 또한 축제 기간 동안 다양한 문화공연과 플리마켓, 먹거리 부스가 진행돼 축제를 찾은 시민들의 만족도가 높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오산시는 축제 기간에 많은 인파가 몰릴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 인근 문시중학교 주차장도 임시 개방할 방침입니다.